안녕하세요. 올현쌤리온고반 오늘 여러분들. 오늘은 존경어, 겸양어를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존경어의 공식은 오, 마스영의, 니, 나르 고, 한자로 된 명사, 니, 나르 겸양어의 공식은 오, 마스영의, 스르 고, 한자로 된 명사, 스르 부르다, 요부 오, 요비, 니, 나르 오, 요비, 스르 사용하다使うを使いになる。を使いする。いる다読むを読みになる。を読みする。듣た聞くを聞きになる。を聞きする。案内案内んない、ごあんになる。 ご案内する出。出席、ご出席になる。ご出席する。異用、利用、ご利用になる。ご利用する。準備、用意、ご用意になる。ご用意する。 지적, 시태기고시태이니 시테키. 나루, 고시태이스루 그럼 문장으로 연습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펜을 사용하여 주세요. 펜, 펜, 사용하다, 즉가우. 펜노 오, 즉가이니 나뜨くださ 페노 오즈카이니낫떼 구다사이. 책을 읽어 주세요. 책홍 일다 요무 홍오 오요미니 낫떼 구다사이. 구다사이. 제가 들어드릴까요? 나와타시 들다 못즈 뭐뭐 할까요? 마시울까? 와타시가 오모찌 시마쇼까 와타시가 오모찌 시마쇼까 제가 여쭙고 싶습니다. 나 와타시 묻다, 키크뭐뭐 하고 싶다 타이 わたしがおききしたいです。こう容易になる,こう容易になる をじかする。かいする。こしてする。する。 고안나이니 나루. 고안나이니 나루. 오요비니 나루. 오요비니 나루. 우리 반분들 지금까지는 존경어, 겸양어의 기본 표현 연습을 했고요. 비즈니스 일본어에 필요한 좀더 자세한 내용은 N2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간바레!